네, 여러분 식사 이제 다 하셨죠? 네, 저는 어떻게 여유롭게 매매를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여유롭게 수익 실현할까 하고 하면서 앞에 그래서 여유롭게 시간이 나서 어떻게 여러분 유튜브를 어떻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무편집 어떻게 리얼 생방송 그대로 그냥 막 있는 그대로 올려드리면서 저는 막 짤 없이 제가 지금 바이넥스 올려드리고 어떻게 또 여러분들 우리 종목 중에 어떻게 신풍제약도 올려드릴게요. 어저께 수익 이빠이, 오늘 또 어떻게 수익 이빠이 제가 했죠. 막 계속 간다. 신풍제약, 바이넥스도 어떻게 끝까지 간다. 우리 바이도 끝까지 간다. 진흥생명 가. 드림텍도 어떻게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시면 된다. 기다려라. 완전히 바닥권에 내려왔을 때 기다렸다 매수하시면 수익권이다. 오늘 드림텍도 10%까지 갔다 왔죠. 막 변동성이 어마어마해요. 바이넥스도 어떻게 상한가 갔다가 어떻게 지금 풀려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요. 상한가 갔다가 문 닫았다가 풀리고 내려오는 거예요. 지금 상한가 갔다가. 저는 어떻게 상한가 어떻게 물량 풀리는 거 정찰병 매매 기법 제 유튜브에 나오죠. 정찰병 매매 기법 어떻게 물량 풀리는 거 어떻게 여러분 전량 차익 실현했죠. 전 짤 없어요. 다 걸어놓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가능해. 여러분들 어떻게 우리가 7월 1일부터 매매 시작해가지고 여러분께 어떻게 추천해드려서 어떻게 이날 샛별형이 떴을 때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묶고 나서 어떻게 이 고점 어떻게 제가 변곡점 매매 기법 여러분 항상 말씀드린 어떻게 고점에서 어떻게 된다. 캔들이 3개 정도 어떻게 3개, 2개, 3개, 4개가 뜨면 뭐다? 그게 하락 변곡점이 생긴다. 앞에 변곡점 매매 기법 보시면 나오죠. 나오고 그 다음 어떻게 이 거래량을 아침에 시가로 돌파해서 시가를 두드려 팬다. 시가를 두드려 팬다. 시가가 여기인데 이걸 깬다. 시가를 깨고 앞중에 있던 종가를 깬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전량 차익 실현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여러분 그게 석배령이 된다. 고점에서 석배령이 되기 때문에 캔들이 분봉상 딱 보시면 석배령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 실현하고 어떻게 이렇게 눌림을 기다리시는 거라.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에요? 줄 딱 꺼드릴게요. 이게 어디 같아요, 여러분들? 야, 여기는 우리나라 국내인들이 보는 20일 골든선. 우리 일반인들이 다 누구나 아는 이평선 다 여러분 아시잖아. 다 아시는 이평선이고요. 그다음 뭐다? 여기는 여러분 제 앞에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죠? 여기 뭐다? 외국인들은 외국인들의 세력이 이것들이 뿌띠끄들이 가지고 놀면 어떻게 된다? 얘네들 33일선 기준점을 잡아요. 어떻게? 33일선 딱 지지받고 어떻게? 쫙 들어올리죠. 그냥 기똥차게 말 그대로 그냥 임팩트하게 33일선 딱 지지받고 나서 어저께 딱 지고 오늘 상한가 줬다가 상한가 어떻게 물량 제가 봤는데 딱 상한가 변동성 심하게 상한가 물량 막 풀어 막 던져 막 파는 사람들 더 많아. 왜냐? 매수 물량이 자꾸 물량이 쌓여야 되는데 매수 물량이 자꾸 체결이 되면 줄어들어.
지금 여러분 이게 상한가 갔다가 벌써 여러분 순식간에 지금 녹화 올라가기 전에 지금 제가 녹화 상한가 때 지금 올려드려 했는데 지금 상한가에서 벌써 23%, 20% 순식간에 어떻게 여러분 제 녹화 올리는 한 1, 2분 만에 2, 3분, 한 3분 만에 어떻게 상한가에서 이 10%가 물려 내려오는 종목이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하죠. 변동성 진짜 변동성이 심하죠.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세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그냥 스윙으로 제가 제 종목 어떻게 스윙 단타 다 된다고 스윙으로 쭉 가져가시면 수익 실현하고 눌림 내려오면 어떻게 변곡점 매매 기법으로 어떻게 매수하시고 변곡점 매매 기법에서 매수하시고 어떻게 수익 실현할 때 윗꼬리 달았을 때 고점 대비 어떻게 항상 말씀드렸잖아. 1.5, 뭐 2%, 두 번째 3% 풀리면 어떻게 전량 차익 실현하고 뒤도 돌아보지 말라고. 밴드는 여기 있어요. 밴드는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아가씨가 밴드를 나갔잖아. 눈에 확 보셔야지. 보여주면 항상 하잖아. 밴드는 여기 있어. 밴드는 여기 있는데 어떻게 아가씨가 집을 이만큼 나갔었어. 나갔다가 지금 뭐다? 지금 이만큼 내려온 거라고. 이렇게요. 디테일하게 눈에 보이시죠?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봐야죠. 거래량 어떻게 빵 터졌기 때문에 어떻게 이 정도 터졌으면 문을 닫아갖고 안 풀려야 되는데 문이 어떻게 문이 풀렸잖아. 이렇게 거래량 실리면서 이해가시죠? 근데 이 밴드 안에까지 들어와갖고 눌림받고 어떻게 여러분들 다시 상승을 주면 thank you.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수 타점마다 야가 눌림을 더 들어와서 어떻게 밴드 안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Thank you. 여러분들 살 수 있는 게 또 왔지. 이런 걸 좋아하는 여러분들 어떻게 밴드 안에 들어와갖고 아가씨가 집을 들어와서 어떻게 양봉을 싹 다 잡아 돌렸을 때 매수 타점 잡고 어떻게 또 밴드 나갈 때 나갈더라도 어떻게 나가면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 실현, 이렇게 수익 실현 하시면 되는 거라. 제 앞에 유튜브 다 나오잖아. 이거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여러분 다 아시잖아. 21선 외국에선 이 국내선 어떻게 부티크들은 세력들은 이거 지지를 하는 게 아니고 33일선 요 행강세 이걸로 매매를 한다고. 제 유튜브 다 나오죠. 여러분들 보시면 다 알지 뭐. 다 아시잖아. 이게 바이넥스. 눈에 확 보셔야 되는 거죠. 눈에 확 확. 지금 여기 캔들 그려졌잖아. 여기서 여기까지 양봉이었다 어떻게? 제가 지금 녹화 때리는 순간 <laughs> 웃겨 죽겠어. 녹화 때리는 순간 바로 그냥 막 물량 풀렸어. 제가 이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물량 걸어놓고 제 물량은 적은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제 물량이 걸어놓은 물량이 풀리면, 제 물량이 풀리면 거의 다 떨어져요. 그냥 아마 짤없이 그냥 떨어져요. 기본 떨어지기 시작하면 막 순식간에 제 물량이. 이것도 제 물량 던져놨기 때문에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여러분 지켜보세요. 상한가 문 닫으면 다른 부티크가 와서 문을 닫은 거고, 다른 부티크 세력이 없으면 어떻게? 이 풀려서 어떻게? 밴드 안에 들어오면 여러분 thank you. 밴드 안에 들어오면 여러분 어떻게? 눌림 받았다가 어떻게? 20일 골든선, 33일선, 20일선 골든선 지지받으면 매수 타점. 근데 어떻게? 이렇게 거래량이 빵 터졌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빵 터지면 어떻게? 항상 거래량이 줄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항상 기다렸다가 어떻게?
어떻게 기다렸다가 앞에 양봉이 앞을 넘어서는 양봉이 나왔을 때 들어가시면 어떻게 된다? 무적 수익. 여러분 추천했다 여기야. 여기 야가 음봉이잖아요. 음봉인데 야가 양봉은 딱 돌아섰을 때 여러분이 제가 추천해드린 게 요잖아요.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 들어가갖고 어떻게 이 자리부터 지금 이 자리까지 여기서 어떻게 매수 내가 여러분에게 신호 드리고 나서부터 이만큼 드신 거예요. 이만큼 드시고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수익 실현 다 하시라. 수익 실현 하시고 어떻게 눌림 받았을 때 이만큼 눌림 내려오잖아요. 내려오고 어떻게 외국에서 지지 받으면 돌아섰을 때 매수하면 된다. 변곡점 매매 기법. 그래서 어떻게 오늘 캔들이 여러분들 이 변곡점 기점에서 이만큼 지금 올라왔다가 지금 어떻게 이만큼 다시 윗꼬리 아랫꼬리 달고 지금 내려온 거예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죠. 이게 뭐다? 바이넥스 수익 축하드려요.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잘하세요. 안 되나? 제가 유튜브 앞 보면 다 나와요. 여러분들 뭐 도산대 뭐 good! 잘하셨습니다. 짧게 짧게 올려드릴게요. 제가 어저께 엄청나게 길게 풀어서 다 올려놨는데 안 올라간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으니까 막 화가 나서 짧게 짧게 제가 막 임팩트하게 짧게 짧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 강의 앞에 거 보시면 풀어서 제가 다 해놓은 건 있으니까 그 풀어서 다 보시면 돼. 지금 종목이 다 제가 7월달에 여러분에게 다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다 움직여요. 지금 다시 막 움직여. 근데 그 대신 어떻게 순환매를 돌면서 움직인다. 계속 순환매를 돌면서 야가 움직이고 야가 쉬면 오늘 또 야가 움직이고 위아래 막 흔들면서 하루에 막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이해가시죠? 신풍제약도 어떻게 제 말대로 어저께 뭐 제가 여러분 추천해드려 나와서 어떻게 7만원부터 해갖고 오늘 고점 아까 12만원까지 찍었죠. 12만원까지 신풍제약. 어저께 신풍제약 7만원부터 담으신 분들 제가 알죠? 잘하셨어요. 그분은 어떻게 제 유튜브를 처음부터 봤기 때문에 매매 스타일을 아는 거예요. 전 당연히 신풍제약 어떻게 7만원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떻게 수익 실현하면서 가지고 가면서 어떻게 여러분 쭉쭉쭉 가지고 가죠. 변동성이 심하니까. 난주 진흥생명과학 보세요. 지금 어디까지 내려온지 아세요? 예? 제 그거 올라갔는지만 올라갔을 거예요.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이거 볼 때쯤 되면 지금 어떻게 고점 상한가에서 어떻게 20%가 내려왔을 거예요. 제가 다 던졌거든요. 물량을. 제 물량이 적은 물량 아니에요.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20억을 던져버렸거든요. 20억 던지니까 상한가에 확 다 풀렸어요. <laughs> 에이, 짜증나게 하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매도 잔량이 자꾸 풀려. 풀리겠는 거예요. 풀리가 같아서 어떻게? 그냥 20억 그냥 던져버렸죠. 던져버리고 어떻게? 우리 바이오는 어떻게? 물량이 쌓여서 안 풀려. 우리 바이오는 안 풀리는 거야. 우리 바이오는 이거는 이 종목이 우리 바이오는 어떻게? 안 풀려. 근데 바이넥스는 자꾸 물량이 줄어. 제가 아까 올려드렸잖아. 물량이 자꾸 줄고 있어요. 호가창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 호가창에 물량이 풀려. 아니라 다를까 어떻게? 바로 그야 악마.
우당탕탕탕탕탕탕탕 우당탕탕탕 하디만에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바이넥스 상한가에서 어떻게 20%예요. 상한가 20%. 이건 우리 바이오. 이 우리 바이오는 물량이 안 풀려. 근데 지금 어떻게 60만 주인데 야도 지금 또 풀릴 것 같아. 다른 게 풀리니까 야도 지금 풀리려고 지금 60만 주에서 어떻게 57만 주, 58만 주까지 물량이 한 30만 주 줄었어요. 그럼 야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바이오도. 이게 우리 바이오고 여러분들. 아까 지금 내가 방금 올려드리는 것보다 바이넥스. 이건 바이넥스. 순식간에 상한가 순식간에 여러분 녹화 올라가기도 전에 어떻게 순식간에 이렇게 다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지. 네, 바이넥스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 유튜브 보시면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 방법 아시죠? 매수 타점, 수익 타점, 항상 어떻게 분산, 항상 분산 투자, 그 다음 비중, 그 다음에 어떻게 여러분들, 그 다음에 비중 다음에 손절 원칙, 그 다음에 수익 원칙. 항상 잊어먹지 마시오. 꼭 제가 하는 뭐다? 항상 분산 투자를 하고, 그 다음 뭐다? 비중을 항상 지키고, 비중을 딱 지키고, 그 다음에 손절 원칙 지키고, 그 다음에 수익 원칙 딱 지키고, 이거 딱 네 가지 항상 지키고, 그 다음 나와서 어떻게? 항상 어떻게? 상승 주고 눌림 줬을 때, 눌림 주고 횡보했을 때 어떻게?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여러분 횡보했을 때가 매수 타점이다. 항상. 이건 머릿속에 외워놓고 여러분 수익하시면 무조건 수익이야. 그리고 세 번째 뭐다? 불나방 매매 막 올라간다고 따라 붙으면 안 돼. 그럼 뭐다? 무조건 어떻게 된다? 박살 나는 거야. 항상 저점에 사. 저점에 사면 돼. 저점에 사면 무조건 플러스야. 수익. 축하합니다. 바이넥스. 이거 올라가기 전에 여러분 수익 실현하신 분들 빨리 수익 실현했겠지만 어떻게? 장 막판에 또 어떻게 들어올지, 지금 다른 부티크가 어떻게 들어올지 알 수도 없는 거야. 지금 호가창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어 지금요. 여기 현재가 창이거든요. 여기가 요 고점에서 여기까지 밀려 내려왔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적어 보이죠? 아까 10% 내려왔다 지금 또 반등을 살짝 줬어요. 반등 어떻게? 한 4% 줬어요. 왔다 갔다 위아래 막 변동성이 심하죠. 어마어마하죠. 이게 지금 일봉으로 보여서 그렇지 분봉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분봉으로 그냥 보시면 녹화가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분봉을 안 하는데, 왜냐 또 안 올라갈까 싶어서, 또 안 올라갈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야. 이 분봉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올라와 가지고 상한가 문 닫고 편집 안 해. 저는 편집 안 해요. 편집은 말랍니까? 아, 피곤하게. 맞죠? 여러분이 신나는 강의해드리는 낫죠? 상승 올라가면 패턴을 어떻게? 잘 보세요. 패턴, 분봉 패턴을 딱 축소하면 작아 보이지만은 항상 시가 지지하면 진입하라 했죠. 요거 시가, 여기 시가, 여기 시가. 또 길어진다. 어라. 박스테판 또 길어진다. 짧게 하자. 짧게. 밴드가 여기 있어요. 아가씨가 밴드 나가면 들어온다 했죠. 그럼 기다려. 기다리면 돼요, 여러분들. 기다렸다가 어떻게? 충분히 살 수 있어. 9시 20분, 9시 한 30분 쉬도 돼. 그러면 시가를 난 지지보고 들어갈 거다. 이 시가가 여기잖아요. 시가가 여기. 시가 보고 그럼 여기 몇 시야? 9시 50분이죠.
9시 한 반까지 쉬어. 푹 쉬어요. 그냥 9시 반까지 30분 쉬어도 된다 했죠. 항상 어떻게 9시 반까지 뭐다? 돗대기 시장이다. 9시 반까지 무조건 돗대기 시장이니까 쉬라. 쉬고 계시라. 그럼 난 조금 더 한 템포 더 보겠다. 그럼 어떻게 양봉 돌아섰을 때 5일선 지지받을 때 분봉상 지지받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수익 구간 내고 단타 치지 뭐 눌림 받는데 20일 골든선 안 깬다. 3분봉이든 5분봉이든 3분봉이 빠르죠. 3분봉이 안 깨면 5분봉도 어떻게 20일 골든선 안 깨요. 3분봉 깨면 어떻게 20일 골든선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그럼 상한가 문 닫았는데 자꾸 풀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제가 여러분 앞에 유튜브 나오죠. 상한가 문 닫고 한 번 바로 문 닫고 그대로 있으면 끝나는데 한 번 풀리고 두 번 풀리면 어떻게 된다? 힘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야는 두 번 풀리고 문 닫았어. 끝난 줄 알았어. 근데 물량이 자꾸 빼. 세 번째 물량 풀면서 어떻게? 이렇게 두드려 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지금 밴드가 여기 있어요. 밴드 여기 있으니까 어떻게? 밴드 나가니까 다시 또 들어오죠. 이렇게 반등 주는 거예요. 밴드 여기 있다고요. 파란색 있죠. 요게 하락 볼린저 밴드고 여기 상승 볼린저 밴드인데 하락 볼린저 밴드 나가니까 어떻게 해요? 딱 들어오잖아요. 백발백중이죠. 짤없이. 분봉과 똑같아요. 월봉, 주봉, 일봉, 분봉, 10분, 5분, 3분, 1분봉 다 동일해요. 치고 올라오죠. 여러분 요게 몇 프로냐 아닙니까? 이 순식간에 여기서 상한까지 어떻게 우당탕탕탕탕탕탕 이까지 뺀 게 10%라고요. 10% 빼고 지금 몇 프로 올렸다? 4% 올린 거예요. 요게 캔들 요게 요 4개 3, 4, 12 여기 4% 올린 거예요. 그래서 힘이 세면 이렇게 상한가를 올라갈 거고 힘이 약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 올리면 힘이 세면 들어 올리고 힘이 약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이렇게 빼는 거예요. 쭉 빼는 거야. 쭉쭉. 이해가시죠? 이거 원래는 <laughs> 더 빨리 올려야 했는데 설명이 길었어. 파이팅! 지금이라도 가지고 계시면 어떻게? 수익 실현하는 게 어떻게? 임팩트 하겠죠. 하고 저점에 다시 어떻게? 눌림받고 쭉쭉 내려왔을 때 사시는 게 어떻게? 고점 수익 실현, 항상 저점의 매수. 이거 마시면 된다. 항상 수익이다. 항상. 이해가시죠? 올려드릴게요.